디자이너 선생님 곧 오실 거예요.
아, 예.
네.
안녕하세요. 머리 어떻게 해드릴까요?
아, 너무 길어가지고. 어, 미선아.
오빠, 오랜만이네.
이혼하고 처음 보는 건가?
그렇지. 근데 나 여기 있는 건 어떻게 알고 온 거야? 나 못 입고 찾아온 거 아니야?
아, 머리 자르려고 찾아온 건데.
머리. 핑계 좋네.
아, 핑계가 아니라 전단지 보고 온 거야.
너 나 찾으려고 전단지까지 뿌렸니?
아, 그게 아니라 미용실 전단지. 그 앞에서 주던데?
거짓말하지 마. 과거의 그리움 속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거잖아.
햇소리 그만하고 헤어나 좀 해줘.
여전하네. 내 말 자르는 버릇은.
머리나 좀 잘라줄래?
커트해드릴게요. 오빠 보니까 옛날 생각 많이 나네.
뭔 생각?
오빠 군대 입대할 때 내가 이렇게 머리 잘라줬었는데
그래, 알겠으니까 헤어나 해줘.
그때 우리 그 앞에서 둘이 막 펑펑 울었었잖아.
지금 물이 펑펑 떨어지거든?
그때가 정말 많이 생각난다. 오빠 신병휴가 나왔을 때 오빠가 내 손 붙잡고 모텔부터 막 끌고 갔었잖아.
아, 알았어. 알겠으니까 좀 헤어 좀 해줘.
그때 막 들어가기 싫다고 막 타령까지 생각하고.
야, 유미선, 그만 좀 하라고.
왜? 그때 생각하니까 이혼한 거 막 후회하니 이제?
그게 아니라 그거 나 아니야.
어?
나 미필이야.
미필?
아버지가 국가유공자라서 면제라고.
됐고, 아버지 얘기하니까 시집살이 했던 거 생각난다.
지랄만. 제발 그만 좀 생각하면 안 될까?
그때 아버님 병수발하느라고 정말 고생 많이 했었는데.
그게 우리 이혼의 결정적 원인이긴 했어.
알긴 아나 보네 그래도.
그러니까 미선아, 왜 건강하신 분 병수발을 자꾸 들어?
뭔 소리야?
우리 아버지 지금 신검 받아도 1급이야. 그렇게 건강하신 분들 자꾸 휠체어를 태우려고 하니까.
어머니 치매 걸리셔서.
우리 엄마 치매 아니야. 지금 멘사 회원이셔.
뭐래? 그럼 맨날 고스톱은 왜 친 건데?
그건 네가 우리 엄마 돈 털어먹으려고 그런 거잖아.
머리카락 털어드릴게.
아, 아니 커트를 안 했는데 왜 털어 머리를. 아,
샴푸 해드릴게요. 샴푸실로 이동하시죠.
머리를 안 잘랐는데 왜 샴푸를 하냐고. 커트를 좀 해달라고. 커트.
아우 진짜 씨. 알았어, 해줄게 커트. 아, 진짜 누가 요새 미용실에서 커트를 해.
아니 커트 해달라니까 어디가?
커트 준비됐습니다.
너 뭐하냐?
오빠가 좋아했던 미니스커트. 니꺼 니꺼니 커니 커니 유유. 어?
씨발 그거 나 아니라니까.